저희 어머, 홍산마늘 여기 뭐 고춧가루 뿌려놓듯 저기 한다는 것이 이거를 말씀하시는 거, 녹병? 이거, 이거 맞은 것 같은데? 어머, 어머, 며칠 전까지만 해도 너무 깨끗하고 좋았, 좋았거든요? 근데 다 캘 때 됐는데 이렇게 생겼네요? 캐야 되겠죠? 이런, 아주 깨끗했거든요? 이게 주아 보세요. 주아. 주아가 이렇게 꼬부러져 있다가 이게 저기 이 씨가, 주아 씨가 연글면 요렇게 쓰는 게 <laughs> 정상이라고 그랬는데 아직도 다 꼬부러져 있네. 이거 보세요. 이거 한 알에 백오십 개에서 뭐 이백 개가 들어있다고 하죠. 그래서 저희도 주아를 받아가지고 심으려고 이렇게 한쪽으로 해가지고 키우고 있어요. 와, 근데 홍산마늘 이거 마늘종 보세요. 마늘종. 마늘종 이렇게 크니까 홍산마늘은 꼭 마늘종을 뽑아 잘라줘야 된대요. 뽑아주면 얘가 힘이 없어, 힘이 없는 데다가 또 비라도 오면 그 속으로 들어가서 병균이 저기 옮겨지니까 잘라주라고 하더라고요. 홍산마늘을 좀 이따 캘려고 그랬는데 이런, 이게 녹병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갑자기 와서 이렇게 다 주저앉네요. 그래서 캐기로 결정을 하고 캤는데요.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이거 보이시나요? 이야, 이거는 컵에 안 들어가겠어. 이야, 대가 굵으니까 훨씬 크다. 아, 얘가 아직 캘 때가 안 돼가지고 이게 뿌리가 왕성해서 안 뽑아지나 봐. 이게 캘 때 되면 뿌리가 끊긴다고 그랬는데. 그리고 늦, 늦게 비가 와가지고 뿌리들이 진짜 왕성해.
대 가는 거는 작죠? 야, 그 이게 저기 통마늘 사다가 심은 거거든요. 통마늘 사다가 심었는데, 아, 통마늘 사다 심어서 병충해 강하구나 했는데 얘도 잎이 굉장히 저번까지만 해도 쌩쌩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갑작스레 저기 주저앉네요. 그래서 캐고 있습니다. 음, 그래도 그래도 저쪽 저기 그 마늘 캔 거보다는 좀 잘 캐지긴 한다. 음, 이야, 정말 할머니들도 캘 수 있다고 했, 했거든요. 이게 잘 뽑혀서. 근데 아직도 이렇게 뿌리가 생생해요. 아직 캘 때가 안 돼서. 근데 여보, 이거 마늘종 뽑을 때 뽑지 말고 마늘종을 이렇게 자르래. 여기 나온 거 있잖아. 이렇게 속이 비잖아. 비면, 비오면 물 들어가서 병 생기고 그런데. 그리고 얘가 오랫동안 이게 지지대를 해주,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꺾인다고 마늘 저기 하시는 분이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 꺾지 말라고. 아니, 뽑지 말라고. 꺾으, 저기 자르라고. 마늘종을 뽑아서 이렇게 잘랐는데 여보, 이거 봐봐. 잘랐는데 거기서 지금 살아나고 있어. 주아, 이게 저기 지금 여기서 커지는 거지. 얘 대에서 영양분을 자기한테 모아가지고. 자, 열심히 뽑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양파 뽑아야 돼요. <laughs> 우리 남편은 마늘 뽑고. 어머, 캐다 보니까요, 대가 엇비슷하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작고요, 얘는 커요. 근데 왜 그런가 했더니 여기 이게 마늘종을 안 잘라가지고, 안 자른 것은 이렇게 마늘종이 달려가지고 이렇게 작고, 어머, 이렇게 확연히 차이가 난다고요? 이거는 이렇게 잘라줬다 이렇게. 야, 마늘종 키우면 안 되겠다. <laughs> 어, 주워 받으려고 저기 저렇게 키우고 있거든요. 이렇게 차이가 나요? 이렇게 하늘만 여기에서는 이렇게 컸네요. 금방 커튼 치게 생겼어요. 먼저 캔 거는 이렇게 말렸습니다. 이거 홍산마늘 캔 거, 양파.